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우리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우리 일 절부터 십 절 우리 서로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구 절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 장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분향단에 대해서 함께 우리, 어, 묵상하며 우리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막을 통해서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그 놀라운 구원의 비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지금 복음이 이 성막 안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짧게 우리 지난 공부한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복습을 해보면, 우리 동문, 그 우리가 성막에서 문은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게 동쪽에 있기 때문에 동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동문은 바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 나는 오직 길이요, 나는 오직 진리요, 나는 오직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십 미터나 되는 청색, 자색, 홍색, 그, 그리고 흰색 실로 그렇게 되어져 있는 그 아름답고 화려한, 네, 아, 예, 지금 띄워놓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 그래서 그 십 미터나 되는 이 동문은 바로 그 디모데전서 우리 이 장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라는 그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문이 큰 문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열어놓으셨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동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번제단이죠. 번제, 번제단. 번제단. 그곳에서 짐승의 피를 흘려 죽음으로써 우리의 죄가 사함받는 바로 십자가의 그런 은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번제단에서 우리의 죄가 씻김을 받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그 다음 무엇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까? 물두멍, 물두멍이라고 했죠. 물두멍. 예, 물두멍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참 이렇게 그 머릿속에 잘 이렇게 잡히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놋대야, 놋으로 만든 대야. 이 성전에서 시종 들던 그 여인들의 그 놋거울을 하나님께 드려 그렇게 만들어진 바로 물두멍이 있습니다. 이 물두멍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목욕을 한 것과 같이 우리는 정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삶으로써 우리 손과 발에는 우리가 이렇게 먼지가 오물 같은 것이 이렇게 묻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며 살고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두멍에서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씻김을 받고 우리는 거룩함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그 성화의 우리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있게 되어집니다. 물두멍에서 날마다 우리의 죄를 씻는 그런 우리는 성결의 삶으로 우리는 나아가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첫 번째 휘장, 휘장을 열고 들어갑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그 휘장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것도 머릿속에 이렇게 개념으로 잘 이렇게 잡히지 않으실 텐데 쉽게 말해서 커튼입니다. 커튼. 휘장이라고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건 커튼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커튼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곳이 성소죠. 성소. 성소의 오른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떡상이죠. 떡상.
예? 그런 진설병들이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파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그 떡 열두 개가 바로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떡 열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바로 이 떡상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요한복음에 말씀하고 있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고, 그렇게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맞은편에, 떡상 맞은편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금촛대가 있죠. 금촛대. 금촛대가 그 히브리어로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어, 예, 아주, 아주 우수한, 우수한 <laughs> 학생이십니다. 네, 네, 아, 예. 이게 말씀과 현재의 그런 삶을 이렇게 다 연결시키셔서, 아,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금촛대는 바로 메노라, 메노라라고 말씀드렸죠. 이 메노라는 바로 세상의 빛이 되시는, 나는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성소 안에서 세 가지 기구가 있는데요. 북쪽으로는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남쪽으로는 무엇이 있다고요? 금촛대, 이 메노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북, 동, 서, 서쪽에, 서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서쪽에 기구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오늘 공부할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 The altar of incense. 그러니까 향을 피우는 그런 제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저기 그 그림이 삼 번, 삼 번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면은 지금 그 일 규빗 일 규빗, 가로와 세로가 일 규빗 일 규빗이고 높이는 이 규빗. 지금 보면은 여기 친절하게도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어, 높이는 일 미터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분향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향단. 여러분, 그 이 분향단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분향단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에 앞서서 우리 마틴 루터의 그런 유명한 그런 명언, 기도에 관한 명언을 제가 소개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함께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도들이 기도하느라고 바쁘면 천사들은 응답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바쁘고, 마귀는 방해하느라고 바쁘고, 하나님은 응답하느라고 바쁘다. 저는 그 마틴 루터가 이 기도에 관한 명언들을 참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고 있는 명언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렇게 기가 막힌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이렇게 영감을 가지고 그렇게 그 많은 그런 기도의 명언들을 이렇게 그분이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바로 그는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그런 위대한 그런 하나님이 주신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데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바로 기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이 그 마틴 루터를 통해서 은혜가 되어지는 것은, 저도 사실은 바쁘면은 기도 시간이 줄 수밖에 없는데 그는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은 오늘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나는 세 시간 기도한다라고 그렇게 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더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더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왜 지금 마틴 루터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냐 하면은, 지금 그는 분향단에 대한 그런 깊은 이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성도들이 기도하느라고 바쁘면 천사들은 그 응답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바쁘고, 마귀는 방해하느라고 바쁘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느라고 바쁘다 라고 얘기한 것이라고 저는 이해가 되어집니다. 우리 성서학자들은 이견이 없이 이 분향단이 바로 기도를 상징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스스로 그것을 증명하는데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지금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여기서부터 잘 들으십시오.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기도들이라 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분향함과 같이 되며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도와 그 지금 그 분향단을 지금 연결을 지어서 그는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그렇습니다. 지금 분향단은 바로 기도의 제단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참된 기도의 비밀에 대해서 오늘 분향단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그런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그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지금 본문 육 절을 보시면요.
본문 육 절에 그 분명히 그 분향단의 위치를 아주 중요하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육 절 말씀 봉독해 드리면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육 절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속죄소란 또 뭐야? 라고 여러분이 이렇게 의문을 품으실 것입니다. 이 속죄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그 우리 지성소, 지금 우리는 성소 안에 있는 마지막 기구인 지금 분향단을 공부하고 있는데, 지금 휘장 하나를 두 번째 휘장을 지나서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지성소가 나오는데, 이 지성소에는 그런 하나님의 법궤가 있죠. 법궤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데 이 법궤의 뚜껑을 그 속죄소라고 합니다. 이 속죄소 그 뚜껑에는 그 그룹 그 천사들이 날개를 이렇게 하고선 둘이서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있죠. 그 바로 그 덮개를 갖다가 속죄소라고 하는데, 왜 속죄소라고 하냐 하면은 바로 일 년에 한 번 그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속죄의 그런 피를 가지고 그 속죄소 위에다가 피를 이렇게 뿌림으로써 그 백성의 죄를 이렇게 사함받게 되어지기에 속죄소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 그 지성소에 내가 그곳에서 만나겠고 라고 말씀하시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 내가 너희를 그곳에서 만나겠고 라고 말씀하시는 곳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mercy, mercy, mercy seat, 예, 그 저기 은혜의 자리라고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분향단은 성소의 그런 기구들 중에서 가장 지성소와 가장 가까운 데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 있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우리가 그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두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제 말씀이 제가 이해가 가실 건데, 지금 그 두 번째 휘장이 있죠. 두 번째 휘장, 그 바로 지금 앞에 지금 분향단이 있는 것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금 휘장 하나만 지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속죄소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은 지금 이 분향단, 이 분향단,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자리가 그분의 임재 그런 바로 앞에 우리는 그 분향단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또한 이렇게 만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그런 게 본질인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나의 소원을 그냥 이렇게 아뢰는 것, 단순히 하나님께 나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시는 그분 앞에 나아가서 그분의 얼굴을 뵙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함께 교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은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 전에 이렇게 사역할 때 보면 부부간에 이렇게 싸우면은 일주일이고 뭐 이주고 그 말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말을. 그냥 대화가 이렇게 단절돼 버리고 그냥 이렇게 눈이 마주쳐도 그냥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저어버리고 돌려버리고 하는 그런 관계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것은 이렇게 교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렇게 단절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것들이 이렇게 반복되어지다 보면은 그런 그 이혼의 그런 위기까지도 갈 수 있을 만큼 그런 참 이렇게 위험천만한 그런 일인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과 그런 이렇게 단절되어져 있는 그런 교제가 이게 끊어져 있는 그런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그런 보좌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백성들은 성소 안으로 감히 들어올 수 없었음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제사장만이 바로 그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어야만 그 들어와서 자신의 그런 직무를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런 운명하실 때, 숨을 거두실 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지금 여기 보고 계시죠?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그 거대한 휘장이 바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렇게 찢어졌음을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특권이 생겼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바로 이제는 우리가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만왕의 왕이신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 분향단 앞에 우리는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그런 임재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교제 가운데 이루어짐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기도는 반드시 번제단의 불을 그렇게 불로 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향을 피우려고 하면은 당연히 불이 있어야겠죠. 불이. 근데 그 불은 어디서 가져와야 하는가? 그에 앞서서 레위기 십 장에 보면은 아주 무서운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제사장 임무를 그렇게 시작하였습니다. 근데 레위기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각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은 unauthorized fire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그 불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다른 불인데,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 그런 이상한 불을 그렇게 드렸다가 그들은 즉사하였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명하시는 불은 무엇입니까? 레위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은 어떤 불이냐 하면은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의 그 불을 지금 가져와야 한다고 지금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와 같은 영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번제단은 바로 짐승이 희생되는 곳이죠. 바로 십자가의 그런 속죄를 그렇게 상징한다라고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는데, 지금 다른 불이라고 하면은 바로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그런 인간적인 열심, 그런 인본주의적인 그런 동기로 드리는 그런 기도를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는 왜 이렇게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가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로 참된 하나님의 그런 역사하시는 그런 기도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중보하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분향단은 우리가 드리는 기도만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는 모습이 우리는 이 분향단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 대제사장 아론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향을 그렇게 피웠듯이 지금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참 하늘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 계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형에 지나지 않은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서 무엇을 하시는지를 아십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이걸 확증하고 있는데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도 그가, 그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우리가 그 말씀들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 예수님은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우편에서 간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당대에 예수님을 이렇게 믿어서 지금 이렇게 몇 대째 내려오는 그런 집안들은 그런 어머니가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는데 나는 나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는 분이 없네? 그러면서 좀 이렇게 가슴 아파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설령 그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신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쉬지 않고 그렇게 기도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수님께서는 그 최후의 이렇게 만찬에서 이렇게 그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지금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생명까지도 다 드리겠습니다. 목숨을 다 바치겠습니다. 라고 그랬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그런 너희를 그렇게 요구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너희들이 그런 그 신앙이, 그 믿음이 멸절되어지지 않도록 그냥 그것들이 그 사단의 그런 역사에 그냥 그 갈대처럼 그냥 쓰러져 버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그 힘은 바로 사단의 그런 그 채질에 그가 그 걸러지지 않았던, 그런 멸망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바로 이 주님의 중보기도 덕분이었음을 여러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네 번째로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참된 기도는 삶의 현장에서 끊임없이 드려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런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팔 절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에 그런 향을 피우고 저녁에 그런 향을 그 피우는데 대대로 끊임없이 향이 타도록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우리가 오 장 십칠 절에 다 함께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이 말씀과 함께 우리가 연결되어지는데 우리를 위해서 주께서 중보기도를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쉬지 않고 그렇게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의 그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그런 지성소에 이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가 그 십자가의 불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받고 기도의 그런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